Порою, что солдаты.
아이언큐는 밴 픽을 볼 줄 모르기 때문에 트롤 픽이 있던 말던 다찌는 거의 하지 않는다. 아, 트롤이 일상이어서 딱히 신경을 안 쓰는 건가.
서풍 뭐뭐예요? 질리언 카르마밖에 못 봤어요.
서포 저 진짜 다양하게 다 해요. 가렌, 갱플, 그르가, 다리우스, 럼블, 말파, 모데 다 해요.
글 읽는 연습을 하나보다.
근데 은근 챔프폭 넓음.
그쵸 조지님? 진짜 근데 챔프폭 넓긴 하죠. 아이언 치고는.
아이언인데 명예오 레벨, 숙련도 칠, 챔프폭 넓음. 요즘 아이언 스펙 하늘을 찌르는 듯 하다.
하, 유미. <laughs> 너는 진짜 뒤졌다. 불 아이언 사? <laughs> 넌 진짜 뒤졌다. 아이언 일이 그냥 뭔지 보여줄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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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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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나리
퍼스트 블러드.
표나리 표나리 표나리. 이게 행복롤.
해응.
아니 좀 자존심 상하는데? 원래 저렇게 안 해도 이기는데.
아이언 일 찍고 어깨가 올라간 강씨. 너네들도 사실 꽁승이라 좋잖아.
유미는 뜬뜬 오늘도 뜬뜬 배작을 열심히 해요 뜬뜬. 거시기 향기 <laughs> 거시기 향기와 표나리 때려봐. 나는 피가 찬다고. 그러면은 트타 오빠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재미없어. 아 그런 개그 재미없어 우리 팀들. 그런 <laughs> 그런 거 재미없다고. 에이 이런 게 이렇게 하면 지 진짜 지면은
차마 말을 잇지 못하는.
말도 안 돼 그냥. 이건 롤이 아니야. 이건 꿈이야.
내 꿈입니다.
마조님 불 좀 켜줄래요? 불 좀 켜줄래? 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 불 좀 켜줄래? 더 쳐봐. 어?
아,
어어어어어어어어.
적들이 당했습니다.
그렇다.
속보 모든 개그 방송사 파업 시작.
싸일빵댕이 싸일빵댕이 싸일빵댕이. 어어어어어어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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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난입.
난입을 참 좋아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무슨 개싸움이야. 티타님을 위해 한 입, 티타님을 위해 두 입, 티타님을 위해 세 입.
내일.
아군이 당
마조이스트님! 팩트 밴입니다. 피하고 다 예상이 된다고. 아니,
집 나간 고양이가 돌아왔다.
어, 우디르가 왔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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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마테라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유미 정도는, 유미 정도는 진짜 내가 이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미 정도는 여기다 두고, 어? 아, 지금 미리 바꿀까요? 근데 이거 <laughs> 뭔가 오늘 안 바꿔도 될 것 같은데? 다시 내려갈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아, 잘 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잘 잤다. 아, 몇 시지? 아, 여섯 시 삼십일 분? 어, 이 잠이 좀 깨네.
꿈 같은 현실.
여러분, 이러면 장면 원한 거잖아요? 재밌잖아. 재밌네. 방송 천재죠, 제가 좀. 라고 하긴 너무 추한데?
추하다. 고추하다.
티타고, 티타고, 티타고. 티타고, 티타고.
적을 처치
다시! 유미! 일로 와. 유미! 아우, 열받아! Dive, dive, dive! Dive, dive, dive! 한 대만 더?
제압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이브도 할 줄 안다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비등비등하네, 게임이. 누구야? 우와, 권중현. <laughs> 우디르 빵댕이. 중간 점검? 진짜 박빙인데?
아직 트롤 유미를 이기기엔 부족한 것 같다.
의심하지 마세요, 진짜. 의심하는 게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언제나 그래왔듯이 hater들에게 증명. 내 hater들에게 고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개같이 걸려버림. One, two, one, two. 내가 막아줘. 내가 막아줘. 타고 사는 냈나?
지겠는데? 십오화정.
아씨, 아니야, 우리 실력으로 이길 수 있잖아. 우리 실력으로 이길 수 있음.
라고 하기에는
전적이 화려하다.
빵! 이렇게 스루패스까지 빵!
기억을 되찾은 강프로.
실력으로? 그냥 가볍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이러고 또 솔킬 당하진 않겠지.
유미한테 갈아탄 거냐? 수왕? 어? 빵! 어? 빵! 거기서 양기, 거기서 양기, 거기서 양기, 거기서 양기, <laughs> 거기서 양기, 거기서 양기. <laughs> 어우, 그만 까불지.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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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이게 아이언 다이브.
트롤 유미 상대로 확실하게 복수를 하는 트타 그라가스 듀오.
어? 어? 아!
트롤 유미가 아닌 상대는 아직 힘든 듯하다.
풀강타로 블루 뺏은 수모는 꼭 갚고 설해남 유채화 오케이, 강타 오케이.
그래도 우리가 포탑 세 개는 다 먼저 밀었는데? 당연한 거지. 유미 트롤이 저기 있는데 당연한 거지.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진짜 역하다.
너나 나나 하.
비교하지 마셈. 기분 나쁨.
내가 더 낫지 튀어가 하.
레츠기 여기
부사랑 아이리면 하.
브론즈랑 아이언이랑 엄연히 다른 거 딱 보이시죠?
똥물도 위아래가 있다.
안 가!
산타걸 그라가스 모텔 대시를 해버린 모텔 카이저.
무빙. 어떻게? 무빙. 어우, 손님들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산타걸은 인기가 많다.
먹고 싶은 거 다 해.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존장의 주배자 알엘 킹, 알엘 킹, 알엘 킹.
법을 피할 수 있다고? 과연 그럴까? 법을 피할 수 있다고?
설마 눈치 없게 신들어. 난 그런 졸렬한 짓은 안 해.
졸렬하지 않게 정정당당하게 트롤 유미한테 솔킬 당했다.
실력으로 저는 말씀드렸죠? 실력으로. 라고 하기에는 이미 솔킬을 당한 뒤였다.